우리나라의 우한 폐렴 확진자는 추가 발생되어 2월 20일 현재 총 104명으로 삽시간에 늘어났습니다. 그중 31번째 확진자에 대한 이슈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31번째 확진자는 대구에 살고 있으며 영남권 첫 확진자로 판명되었습니다. 그녀는 지난 6일 교통사고를 당해 지난 17일까지 대구 시내 한 병원의 6층 4인실에 홀로 입원해 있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남구 신천지 대구교회 예배에 잠복기에 두 차례, 입원 기간에도 두 차례 참석했고 지난 15일에는 지인과 동구의 퀸벨 호텔에서 식사를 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녀가 교회 예배에 참석했던 지난 16일 오전 8시 신천지 대구교회 예배당에서는 교인 480명과 함께 예배를 올렸다고 전해진 가운데 추가 확진자 중 다수가 같은 교회를 다닌 교인들로 밝혀지면서 31번째 확진자가 4명 이상에게 전파한 슈퍼 전파자로 드러남에 따라 이 환자의 행적이 많은 아쉬움을 사고 있습니다. 선별진료소를 찾아서 검사를 받아보라는 의료진의 권유를 이 환자가 두 차례나 거절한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각종 커뮤니티에는 현재 31번 환자 상황입니다 라는 제목의 글이 게재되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그 내용으로는 다소 충격적입니다. 31번째 확진자가 자가격리를 하겠다며 발버둥 치고 퇴원을 요구하고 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더욱 심각한 건 그 과정에서 간호사의 마스크를 벗기는 등 몸싸움이 있었고 이 사건으로 다수의 간호사가 폐렴 검진을 진행하고 있으며 게다가 31번째 확진자 가족들과 신천지 신도들이 병원으로 몰려와 업무를 방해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내용의 글은 출처가 불분명하며 경찰 확인 결과 사실이 아닌 것으로 파악되었다고 합니다. 또 SNS상에서는 코로나19 보이스피싱 루머도 떠돌았습니다. 메시지 내용으로는 이렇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대구지방경찰청은 이 같은 피해가 발생하지 않았고 사건도 접수된 것이 없다며 방송통신심의위원회를 통해 삭제 차단 요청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사실 확인이 되지 않은 유언비어가 돌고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가짜뉴스를 배포할 경우 업무방해나 공무집행방해, 명예훼손 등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ee you!